아침부터 어디 가요? 산책 가요?
아니에요. 포켓몬 페스티벌 가요.
페스티벌 아니에요. 피카츄랑 이것저것 보러 가요. 큰 풍선.
포켓몬 보러 왔습니다.
풍선 보러 왔어요?
나
여기 보이는 것 같아 벌써.
벌써 보여.
엄청 긴다.
너무 많이 보이는데?
그러게. 장난 아니다, 그지?
아직 편의점에서 물 살 수 없나요?
풍선줄은 어딜까? 우와, 엄청 크다, 야. 원래 시우만 할걸?
A few moments later.
<laughs> 맛있어? 아, 아니야, 그냥 시우 먹어.